재밌는 질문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어, 영화를 보는 중간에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요. 뭐 크게 중요하진 않- 않을 수도 있는데 곱창집에서 곱창 먹다가 싸움이 붙게 되잖아요. 쪽수로도 모자랐고 사람 수로도 뭐가 좀 열정은 있으시지만 어린 친구들이랑 어떻게 해결이 돼서 갑자기 굽신굽신하게 되는지 그 장면이 조금 생략된 것 같아서 궁금해서 어, 감독님한테 여쭤보고 싶고요. 그리고 또 신하균 배우님이 그 중간에 도경수 배우한테 너한테 모든 걸 털어놔서 너무너무 좋다 이 말을 할 때 정말 저도 마음이 정말 좋은 기분이 확 들더라고요. 얼마나 답답했을까. 근데 그 어, 신하, 배우 신하균이 아닌 사람 신하균으로서는 어떤 대나무 숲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는지 한 명만 <laughs> 궁금하고요. 예, 김동현 배우님 아직 여기서는 조연이시지만 항상 다음 작품에선 주연으로 만나뵙길 바랄게요. 그, 아, 그리고 또 <laughs> 제가 신하균 배우님을 고지전에서 먼저 봤어요. 그 코엑스에서 브이아이피 시사회 할 때 보고서 아, 정말 놀랬거든요. 이런 정말 배우는 저런 아우라가 있어야 되는구나. 교수님이 흑백으로 보이고 신하균님이 정말 빛이 나는데 제가 본 연예인들 중에 최고의 아우라였던 것 같아요.
고수 씨한테 얘기해도 돼요?
네, 그럼요. 웬, 웬만큼 비주얼 배우들은 다 봤거든요. 실물을 다 봤는데 뭐 이정재, 정우성, 다, 이병헌 씨 다 봤어요. 근데 어, 신하균님 배우님의 그 아우라는 정말 변함이 없습니다. 가시기 전에 셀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예.
<laughs> 사랑합니다.
아, 어떤 브이아이피인지 좀, 예, 대답해 주시죠.
아, 예.
아, 감독님부터 할까요? 곱창집 그
아,
애정, 아니, 문제가 있네.
그, 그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모니터였어요. 그러니까 왜 사과할 사람이 사과를 안 하고 있고 엉뚱한 사람이 사과하냐 했는데, 그 이런 경찰 오고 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때 그 매니저 있는 가게는 장사 잘 되는 가게여서 피해를 더 많이 볼 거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그 나중에 두식이 이거를 빵 치니까 매니저 와서 이거 만지고 가듯이 뭐 그런, 그런 느낌들이었었어요. 그래서 아, 여기서는 오히려 잘 된, 여기 어디 상주하는 가게라면은 같이 이웃 상가들이니까 어, 일단 어, 젊은 친구들이 그냥 지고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그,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. 예.
대나무 숲이 되어주는 사람이 <laughs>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예. 특별히 제가 막 무슨 걱정이 있거나 고민이 있어도 이렇게 누군가한테 막 털어놓는 편이 아니어서, 예. 그냥 뭐 어쨌든 살면서 가장 많이 뭔가 배우고 뭐 느끼고, 어, 뭔가 제가 막 이렇게 어떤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순간은 어쨌든 제가 이제 촬영할 때 이렇게 제가 어떤 인물을, 어, 표현하고 있을 때 이럴 때가 저는, 어, 그렇고 이번 영화를 통해서도 또 많은 걸 또 배웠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, 아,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
가시기 전에 셀카 좀 부탁드려요.
예. <laughs>
음.
뭐 김동영 배우님 하실 말씀. 주연, 주연으로 거듭나시겠다거나 뭐. <laughs>
열심히 해야죠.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질문 두 개 받고 자리 마감하겠습니다. 저기.